안녕하세요. 해외선물 빅마우스입니다. 저희 교육 컨텐츠 일 교시 영상은 바로 리치 차트입니다. 저희만의 차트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. 자, 첫 번째로 제일 위에 있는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선, 흰색, 빨간색, 검정색, 노란색 선 이렇게 다섯 가지가 보일 거예요. 일단 첫 번째로 알고 가셔야 하는 게 단기 추세와 장기 추세가 있는데 이 단기 추세가 지금 초록색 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단기 추세는 짧게 매매를 할 때 보기 좋은 시그널이고요. 흰색 선이 보이시죠? 이 선은 바로 장기 추세입니다. 장기 추세는 매매 포지션을 롱으로 가져갈 때 꼭 봐야 하는 추세선입니다. 전반적인 흐름을 단기와 장기로 나눴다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이 빨간색 선, 빨간색 선은 매수에 대한 세력입니다. 매수에 현재 얼마나 진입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색이고요. 그리고 검은색 선 보이시죠? 여기 이 검은색 선은 매도세입니다. 쉽게 설명드려서 매수세 반대로 보시면 되시는데요. 매도에 현재 얼마나 진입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수입니다. 빨간색은 매수, 검은색은 매도. 꼭 기억해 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 선 노란색, 세력이라고 보이시죠? 거래양을 뜻합니다. 어, 제가 한번 쉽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해외 선물을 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백 명으로 가정을 해볼게요. 총 백 명 중 한 방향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매매를 할 경우에 세력의 세기가 올라가는데요. 수치가 삼십 이상일 경우 추세가 나왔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즉 삼십 이하일 때는 횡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삼십 이상일 때 추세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이런 구간이에요. 추세와 세력 그리고 매수세가 한쪽 방향으로 몰릴 경우 추세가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저희 리치 차트는 다섯 가지 시그널 라인이 있는데요. 그 라인을 보고 정확한 타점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현재 유튜브에서 리딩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직은 이해가 잘 많이 안 되실 거예요. 하지만 저희와 함께 공부하고 노력하신다면 좀 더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많은 이벤트와 상품이 기다리고 있으니 차트도 받아가시고 상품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이상 리치 차트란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쉽고 빠른 정보를 원한다면 해외선물 빅마우스.